세이.
지율아, 전철은 우리나라랑 뭔가 풍량이 비슷하다, 그치?
아니?
뭘 아니야, 비슷한데. 아니, 사람들 타고 출근 시간에 사람 많고 이런 거.
너무 시끄러워.
사람 겁나 많다, 그치? 하.
여기
West Line and Thomson East Coast.
좀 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사람 이미 너무 많아.
아, 옆집 빵집 가서 그냥 빵 사가지고 다 해?
다 해야지 시켰는데.
간장 계란찜이다.
이거 왜 안 나와?
돌려야 나오겠지. 분명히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엄마 이게 끝이야? 응? 왜 이렇게 조금밖에 없어?
엄마가 잘못 시켰어.
하고
몇 입 먹었어?
응, 왜?
어? <laughs>
이렇게 두고 먹어. 아니, 이렇게 두고. 네,
저 항구야?
한국 사람도 엄청 많다.
난 왜 이렇게 작아?
나 완전 다 젖었어, 바지까지.
엄마 내 아빠 없어졌어. 그치? 아!
지우야, 맛이 어때?
맛있어.
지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물티슈?
어, 물티슈면서. 원샷.
오빠!
신 거 잘 먹어, 지금이.
지우리 다시 물어봐.
야, 지금이 잘 먹어.
앙 물어봐.
얘, 해봐. 오! 얘는 진짜 신 거 잘 먹는다.
아니야, 얘 안 깨물었어.
안 깨물었어?
<laughs> 지율아, 어때? 어, 지율이 다 먹었어.
깨물었어, 얘. 진짜?
생각보다 안 좋아.
그래?
오. 어.
근데 어떻게 먹는 거야?
이제 집에서 여기.
그냥 먹어.
그냥 깨물어 먹어?
어. 지율이 먹어봐.
어.
음,
엄마 지우 먹여줘.
엄마 이거 뭐야?
그냥 먹으면 돼.
새우야?
음.
어.
Hey, this one? Cheers.
<laughs> 찌로 어때?
No water. Thank you.
맛있어.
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 정도면 많은데?
뜨겁다.
이렇게?
아. 옆에서 들어갔지? 아까 옆에서 들어갔지? 난 옆에서.
응.
엄마 터졌다.
응.
장갑.
장갑이 둘이에요.
어우.
여보, 맥주 한 잔 더 먹을래?
아니? 되게 뭔가 도수가 좀 센가 봐, 이게.
응?
도수가 센가 봐.
이거?
어, 약간 알딸딸한데?
야, 이게 뭐가 세? 근데 카트보다 세.
그니까.
One more please.
오빠 지금 세 병째야.
어?
세 병째잖아.
그래. 여기 와서 한 번도 안 먹었는데.
어우. 어우.
10년 전에 엄마랑 이거 먹으러 왔거든?
응. 근데?
그때는 이런 프랜차이즈 레스토랑이 아니었어.
응.
그럼 뭐였어?
택시 아저씨가 데려다 준 곳. <laughs> 로컬.
응.
진짜로?
어.
엄마도 예전에 여기
어.
택시 아저씨가 우리
와.
어.
어디로 데려다 달라고 그랬는데 거기는 줄 많이 기다려야 되니까 자기가 아는 대로 <laughs> 데려다 주겠다.
응. 응.
이게 여기 꽃대.
엄마.
그래서 여기 처음 와본 거야?
어.
그때 맛있었어?
그때는 그거 먹었어. Crab 아니, pepper crab이랑 chili crab.
응, 블랙.
근데 그때는 무슨 bun 같은 것도 먹고 빵. 그리고 이거 찍어 먹는 거.
응.
엄마.
내가 너무 맛있게 먹다 봐 아줌마들이 다 보면서 웃고 있어.
<laughs> 얼굴에 다 묻어.
<laughs> 아, 다 묻었어? <laughs>
누구? 아빠?
너.
엄마.
잠깐만.
슈렉 본 것도 재밌고 그다음 내가 또 뭐 했지 엄마? 내가 재밌.
싫어. 엄마 그렇게 하면 나 진짜 터져.
지우야, 엄마 핸드폰 저기 의자에 갖다 놔주라.